네, 안녕하세요. 퍼스트솔루션즈 박윤성 팀장입니다. 저희 퍼스트솔루션즈는 주식회사 네버마인드의 키오스크 브랜드이고요. 저희는 지금 키오스크 도소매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무인결제기 키오스크를 저희가 판매도 하고 있고요. 렌탈이나 리스 같은 월 결제 방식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 어쨌든 매장에 필요한 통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키오스크 종류가 상당히 다양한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요식업이나 카페에서 키오, 쓰는 키오스크가 제일 일반적인 키오스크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스터디 카페 같은 특수한 분야에 쓰이는 키오스크라든지 아니면 피씨방에 들어가는 키오스크라든지 그런 식으로 다양한 지금 전 분야에 적용될 수 있는 모든 키오스크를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요식업 카페 키오스크가 저희 당연히 메인 키오스크이고요. 지금 실제로 나가는 수량으로 봤을 때는 비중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으로는 스터디 카페가 저희 주력 상품입니다. 그래서 스터디 카페 비중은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저희는 지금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저희는 특정 제조업체가 아니라, 어, 키오스크 총판이기 때문에 저희 업체로 오시면은 다양한 키오스크를 비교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매장 상황이나 매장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키오스크나 어떤 솔루션을 써야 되는지가 당연히 다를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 매장 상황에 맞춰서 커스텀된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다는 점, 그게 제일 큰 강점인 것 같고요. 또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들 렌탈이나 리스 상품을 찾으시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보통 일반적인 업체랑 다르게 중도 해지가 가능한 조건으로 판매도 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키오스크라는 것이 무인 결제기다 보니까, 어, 돌발 상황이 생긴다든지 그런 부분들에서 대응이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관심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 저희는 다 직영으로 에이에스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주님들 문제가 생기셨을 때 바로바로 대응이 다 가능할 뿐만 아니고, 그리고 이제 키오스크에 기본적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대부분 이제 소프트웨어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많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원격 프로그램이 키오스크에도 다 내장이 돼 있기 때문에 반드시 뭐 현장에 가서만 해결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원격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시간 모니터링이 되기 때문에 아, 다 원격으로도 대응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저희가 온라인으로도 해결을 대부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네버마인드라는 회사 자체가 원래 이제 마케팅과 브랜딩을 하던 회사에서 출발을 했다 보니까 자체적인 디자인 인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주님들이 만약에 그런 것을 구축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어, 보통은 이제 요청을 하셔도 거의 해드리기가 어려운데, 저희는 그런 부분에서 점주님 요구사항에 맞춘 개발이 가능하다는 것이 조금 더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유FC 회원분들, 저희는 퍼스트솔루션즈입니다. 만약에 무인 결제기 키오스크가 필요하시거나 매장을 신규로 창업을 하시거나 브랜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필요하신 부분이 있다면 저희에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어, 저희가 공유FC 회원분들 중에 필요하신 부분이 있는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은 언제나 이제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최선의 가격으로 좋은 서비스를 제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